많은 직장인분들이 부업으로 스마트 스토어를 많이 창업합니다. 아무래도 스마트 스토어가 개설하는데 돈이 들어가지 않고 누구나 쉽게 상품을 올릴 수 있게 만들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스마트 스토어 초보분들이 시작할 때 이것을 모르고 시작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스마트 스토어 시작하는 분들이 꼭 알아야 할 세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장폴입니다. 아무래도 스마트 스토어는 개설하기가 쉽고 상품 올리기가 쉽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발생하는 문제들이 있습니다. 스마트 스토어 시작하여 초보자분들이 실수하여 나락가는 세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첫 번째로는 이미지 지적재산권입니다. 상품을 올릴 때 꼭 필요한 것이 바로 상품 이미지인데요. 아무래도 직장인분들이 시작할 때 따로 상품 촬영하기가 어려워 위탁 판매 사이트에서나 온라인에서 떠돌아다니는 사진을 캡처 떠서 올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위탁 판매 사이트에 있는 이미지 중에서도 문제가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또한 온라인에서 출처 모르는 이미지를 사용했다 신고당하고 금전적 배상을 요구당하는 경우도 생기게 됩니다. 그렇게 된다면 스마트 스토어 처음 시작하는 초보분들은 대부분 여기서 포기하고 스마트 스토어를 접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품 이미지를 사용할 때는 최대한 보수적으로 접근하는 게 좋습니다. 가장 확실한 방법은 본인이 판매한 상품이 마트에 판매한다면 마트에 장보러 갔을 때 핸드폰으로 찍어서 올리는 것을 추천합니다. 저 또한 처음 시작할 때는 조심하기 위해 마트에서 사진 찍어서 상품을 올렸습니다. 두 번째는 상품 대량 등록입니다. 상품 대량 등록이 무조건 나쁘다는 것은 아닌데요. 하지만 아무래도 상품을 대량으로 올리다 보면 상품 이미지를 위탁 판매 사이트에서 있는 것들을 그냥 올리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서 가끔 위탁 판매 사이트에서도 출처가 불분명한 이미지가 있어서 사고가 터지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처음 시작하는 초보자분들은 당연히 위탁 사이트에서 이미지는 안전할 거라고 생각해서 올리는데요. 상품 이미지도 가끔 문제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량 등록을 할 때 검증된 위탁 사이트에서 상품을 올린 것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바로 세금입니다. 직장인분들은 회사를 다니며 연말정산만 하면 끝인데요. 스마트 스토어는 아무래도 개인 사업자를 내고 하다 보니 바로 부가세 두 번, 종합소득세 한 번, 일 년에 총 세 번의 세금 신고를 하게 됩니다. 매출이 크지 않아도 무조건 해야 하는데요. 여기서 세무 비용이 들어가게 됩니다. 셀프로 하는 분들도 많지만 처음 시작하는 직장인분들은 아무래도 세무사분을 통해서 많이 하는데요. 스마트 스토어 수익보다도 세무 비용으로 돈을 더 많이 쓰는 경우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가 포기하고 폐업하는 경우도 많이 봤습니다. 스마트 스토어는 시작하기는 쉽지만 아무래도 경쟁이 치열합니다. 그러다 보니 가격 경쟁까지 이어져서 마진을 안 남기고 판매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상품의 차별성이라든지 특징을 부각시켜서 사진을 찍거나 특징을 설명을 잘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며 제 채널을 구독하시면 직장 생활을 하며 실제로 제가 경험한 제 정보들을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